자, 111회 전산회계 1급 기출문제입니다. 1번부터 한번 볼게요. 다음 중 아래 자료에서 설명하고 있는 재무정보의 질적 특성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물었습니다. 재무정보가 정보 이용자의 의사결정에 유용하게 활용하기 위해서는, 활용되기 위해서는 그 정보가 의사결정 목적과 관련이 있어야 된다라고 나와 있죠. 우리 정보 질적 특성에는, 정보의 질적 특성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질적 특성에는 첫 번째, 목적 적합한 정보가 있어야 된다. 목적 적합성. 두 번째, 신뢰성 있는 정보여야 한다. 신뢰성. 요 두 가지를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정보의 질적 특성이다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질적이란 말은 양이냐 질이냐, 우리 이런 거 많이 따지죠, 그쵸? 양보다는 질, 이런 말 쓸 때 그 질적을 의미를 하는 거야. 자, 목적 적합성을 구성하는 요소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예측가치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피드백 가치, 예측가치, 피드백 가치, 적시성, 이렇게 세 가지를 우리가 목적 적합성을 구성하는 요소다라는 말을 씁니다. 신뢰성을 구성하는 요소에는 표현의 충실성, 표현의 충실성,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중립성, 표현의 충실성, 그 다음에 중립성, 그 다음에 검증 가능성, 이렇게 검증 가능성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럼 1번 문제는 여러분 목적 적합한 정보, 목적 적합성과 관련된 거라고 그랬죠, 그쵸? 예측가치, 피드백가치, 적시성, 이렇게 세 가지가 구성하는 요소고요. 중립성은 뭐랑 관련되어 있는 거냐면 신뢰성과 관련되어 있다. 답은 4번입니다. 2번. 자, 다음 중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 따른 재무상태표의 표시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물었습니다. 비유동자산에는 투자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기타 비유동자산이죠. 틀린 것은 몇 번? 1번 단순 암기사항이에요. 단기차입금 유동부채고요. 자산부채는 유동성 배열법에 따라서 작성된다. 여러분, 유동성 배열법의 뜻이 뭐냐면 현금화가 빠른 순서대로 기록하는 거. 제일 먼저 여기 봐. 제일 먼저 당좌자산. 그 다음에 뭘까요? 재고자산. 그 다음이 투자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기타 비유동자산. 이걸 우리가 유동성 배열법이란 말 쓰는 거야. 부채는 뭐부터 기록하죠? 유동부채, 비유동부채. 이렇게 기록하는 걸 유동성 배열법이란 말 쓰는 거고요. 재고자산은 유동자산에 포함되는 거 맞죠? 유동자산에 크게 두 가지가 있잖아. 뭐하고 뭐가 있지? 당좌자산과 재고자산이 있잖아요.
옳지 않은 것은 1번이었고요. 3번 문제 보자. 재고자산 단가를 결정하는 방법이다. 이는 어느 방법에 대한 설명인가 라고 나와 있습니다. 실제 물량 흐름에 대한 원가 흐름의 가정이 대체로 유사하다. 물량 흐름이 실제와 일반적으로 유사한 게 무슨 법이라고 그랬을까? 선입선출법이라고 그랬죠. 먼저 들어온 걸 먼저 파는 거. 이게 선입선출법이라고 그랬죠. 가장 정확한 게 무슨 법이라고 그랬어요? 개별법. 가장 정확한 것은 개별법이고요. 일반적인 물량 흐름에 입각한 것은 선입선출법이다. 세 번째 거 잠깐만 보시면 물가 상승 시 이익이 과대계상된다. 뭐 이 정도만 알아도 돼요. 4번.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속하는 항목의 총합계액을 물었습니다. 여러분, 수표는 대부분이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야. 이거 빼고 선일자 수표는 받을어음이에요. 선일자 수표는 뭐라고요? 받을어음에 속하는 겁니다. 그래서 배당금 지급 통지서, 타인 발행 수표 두 개네요. 만기가 6개월인 것은 단기금융상품으로 분류가 됩니다. 취득시로부터 메모 한번 해보자. 취득시로부터 반드시 취득시로부터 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취득시로부터 만기가 3개월 이내인 것은 현금성 자산. 취득시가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취득시로부터 만기가 3개월 이내인 것은, 취득시로부터 만기가 3개월 이내인 것은 현금성 자산에 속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는 배당금 지급 통지표하고 타인 발행 수표랑 두 개 더해서 얼마가 되는 거지? 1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5번. 다음 중 자본에 대한 설명이 다 옳지 않은 것을 물었어요. 자본금은 발행주식수의 액면가액을 곱한 금액이다. 맞습니다. 여러분, 자본금은 항상 무슨 금액? 액면금액이라고 그랬으니까 맞는 거고요. 주식 발행 추가금, 감자차익은 자본잉여금 맞죠? 주식 할인 발행 차금, 감자차손은 자본조정 맞고요. 주식 배당과 무상증자는 순자산의 증가가 발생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변동 없습니다. 돈이 나가거나 들어오는 게 아니잖아. 주식 배당이나 무상증자는 돈이 들어오거나 돈이 나가는 거래가 아니죠. 자본 총계에 영향이 없다. 이렇게 메모해 놓으시면 돼요. 자본 총계에 영향이 없다. 자, 6번 문제를 보시면 손익계산서에 나타나는 계정과목으로만 짝지어진 것을 물었어요. 대손상각비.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기부금, 퇴직급여, 이자수익이죠. 가, 다, 라, 마, 가다라마, 가다라마. 짝지어진 것은 몇 번이에요? 그러면은 2번이죠. 자, 7번 문제를 한번 볼게요. 7번.
자, 12월 말 결산법인인 주식회사 한국의 기장치 관련된 자료이다. 한국이 12월 31일에 계상해야 할 감가상각비를 물었어요. 무슨 법으로 하라고 나와 있습니까? 거기에 정률법으로 하라고 나와 있죠. 자, 정률법 공식은 어떻게 되냐면 취득원가. 정률법 공식은 취득원가 마이너스 감가상각 누계 곱하기 정률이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공식을 암기를 해주셔야지만 계산할 수가 있죠. 취득원가 마이너스 감가상각 누계 곱하기 정률. 자, 그러면 취득원가 얼마예요?
1,000만.
1,000만원. 취득원가는 1차 년도 때 2023년도 거부터 계산할게요. 2023년도 거부터 계산 한번 해보자. 취득원가 얼마라고 그랬어? 1,000만원. 여러분 처음에는 감가상각누계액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없겠죠. 곱하기 정률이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10,
45%. 그러면은 450만원인데 잠깐만. 몇 월 며칠에 취득했다고 그랬어?
7월.
7월 1일. 그러니까 곱하기 12분의 6. 이렇게 해서 225만원 나오죠?
네.
225만원. 얘가 2023년도예요. 그래서 2023년도에는 7월 1일에 취득했으니까 7월 1일부터 12월 말까지 6개월치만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2024년도에는 자, 여러분 1,000만원. 2024년도에는 1,000만원 마이너스 요거 225만원. 1,000만원 마이너스 225만원 곱하기 45% 곱하기 45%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얼마 나오니 그러면? 1,000만원 마이너스 225만원 하면 775만원 나오죠. 775만원 곱하기 45% 얼마 나올까?
348만 48만 7천 8만
348만 7,500원.
348만
7,500원.
7,500.
7,500원. 자, 물음이 몇 년도 걸 물었어요?
20.
2025년도 걸 물었지, 그치? 자, 그러면 1,000만원 마이너스, 자, 감가상각누계액은 이제 요거 두 개 더해줘야 돼요. 여러분 이거 두 개 더해주시면 얼마 나올까요? 573만 7,500원?
네.
573만 7,500원 곱하기 45% 해보시기 바랍니다. 잠깐만. 물음이 일단 해봐요. 일단 해봐요. 1,000만원 마이너스 573만 7,500원 곱하기 45% 이렇게 한번 해봐.
191만
191만 8,125원.
8,125.
얘가 답인데 답을 수정을 안 해서 그래. 답을 수정을 안 해서 그래. 취득일이 살짝 수정 한번 해볼까? 취득일을 2023년이 아니라 2024년으로 고치면 돼요.
취득일을 몇 년도로 고치면 된다고?
4,
2024년으로 고치면 몇 번이 답이 되는 거지? 그러면 2번이 답이 되죠.
2,
여기 봐요. 다시 한번. 취득일을 고치면 얘들아, 취득일을 고치면 취득일을 여기 봐요. 2024년으로 고치면 얘가 2025년이 되는 거지, 그치?
네.
네, 그러면 348만 7,500원이 답이 됩니다. 취득일을 제가 수정을 안 해놔서 그래요. 답은 몇 번? 2번. 자, 8번 문제를 보시면 다음 중 손익계산서상 표시되는 매출원가를 증가시키는 영향을 주지 않는 것을 물었습니다. 매출원가는 재고자산 평가손실 밑줄 치시고요. 동그라미 2번에 재고자산 평가손실 밑줄 쳤어? 그 다음에 정상적인 감모손실, 정상적인 감모손실 밑줄 쳤죠?
네.
그 다음에 4번에 원재료 구입 시 지급한 운반비는 뭘로 다 분개를 하니? 운반비로 분개를 하니? 원재료로 분개를 하니?
원재.
원재료로 분개를 하는데 얘가 매출원가랑 왜 관련되어 있느냐면 이거 배웠잖아 우리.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원재료비, 그 다음에 노무비, 그 다음에 제조경비, 제조경비를 다 더해주면 얘가 제품 제조원가가 나오고요. 제조원가 명세서 다음에 작성되는 게 뭐라고 그랬지? 손익계산서. 얘가 판매되면 실기에서 많이 했잖아, 그치? 매출 뭐가 된다라고 그랬어요? 원가가 된다라고 그랬던 거 어제 됐잖아. 그래서 원재료 매입 시의 운반비는 원재료로 분개를 하지. 원재료는 곧 원재료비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다 얘네 다 어디에 들어가는 거예요? 매출 원가에 들어가는 거야. 매출 원가. 그래서 매출원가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것은 판매 이외의 목적으로. 판매 이외의 목적이라고 그랬지, 그치? 그러니까 얘는 매출원가랑 관련이 없어요. 재고자산 타계정 대책이라고 나와 있는데 판매 이외의 목적이라고 나와 있으니까는 매출원가랑 관련이 없다. <laughs> 자, 정상적인 재고자산 감모 손실은 매출원가 파는 걸로 다 처리하고요. 재고자산 평가 손실도 매출원가에 포함을 합니다. 재고자산 평가 손실은 무조건 매출원가. 정상적인 재고자산 감모 손실도 매출원가. 원재료 구입 시 지급한 운반비도 여기 봐. 원재료비에 들어가는 거니까 끝내는 뭐가 되는 거죠? 매출원가. 아, 동그라미 3번 옆에 당구장 표시하고 하나만 받아 적어보세요. 동그라미 3번 옆에 당구장 표시하시고 비정상적 재고자산 감모 손실은 비정상적 재고자산 감모 손실은 영업의 비용. 비정상적 재고자산 감모 손실은 영업의 비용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영업의 비용. 썼어요? 네. 자, 9번 문제를 한번 보자. 이제 원가에 대한 설명이 다 올바르지 않은 것을 물었어요. 기초원가이면서 가공원가에 해당하는 것은 직접 노무비다. 맞죠? 여러분 잠깐만.
우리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 간접비에서 이렇게 두 개 대준 게 기초원가, 이렇게 두 개 대준 거 무슨 원가?
아,
가공원가. 그러면 기초원가, 가공원가 모두 들어가는 거 뭐예요? 직접 노무비잖아요.
너.
직접 원가란 특정 제품 생산에 직접적으로 사용되어 명확하게 추적할 수 있는 원가를 우리가 직접 원가라고 하는 거 맞습니다. 변동비는 생산량이 증가할 때마다 단위당 원가도 같이 증가하는 원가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변동비가 나오면 써보면 되지 뭐. 변동비. 변동비는 조업도가 증가하면 원가도 같이 증가해요. 그러면 단위당 변동비는 일정하다라고 그랬지, 그치? 네, 단위당 변동비는 일정한 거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몇 번? 3번. 매몰원가는 과거에 이미 발생을 해서 현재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원가를 말하나 맞습니다. 과거에 이미 발생한 원가로서 현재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 이걸 우리가 매몰원가라는 말을 쓰는 거야. 자, 10번 문제를 보시면 개별원가 계산 적용이 가능한 업종은 주문 생산하는 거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건설업이죠. 나머지 제분업이라든지 정유업이라든지 식품 가공업 이런 것들은 다 뭡니까? 종합원가 계산, 대량 생산하는 것들이니까 종합원가 계산입니다. 자, 11번 공손 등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을 물었습니다. 여러분, 공손은 불량품을 공손이란 말 쓰는 거라고 그랬죠, 그렇죠? 공손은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원재료의 찌꺼기를 말한다. 여러분, 원재료의 찌꺼기는 작업 폐물이에요. 판매 가치가 없어요. 다시 한번, 원재료의 찌꺼기는 공손품이 아니라 뭐에 들어가는 거라고요? 작업 폐물에 들어갑니다. 틀렸어요. 1번. 자, 정상공손은 효율적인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공손을 말한다. 여기 맞죠? 제가 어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붕어빵 10개 틀에 붕어빵을 크면 꼭 하나씩은 조금 더 익거나, 그치? 덜 익거나 하더라. 이게 정상공손이지, 그치? 정상적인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거야. 비정상공손은 전화통화하다가 10개의 붕어빵을 다 태워버리면 버려야 된다라고 그랬죠? 이런 게 비정상공손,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하는 거 맞습니다. 정상공손은 팔아야 되죠, 그쵸? 그러니까 원가에 포함하는 거 맞고요. 12번. 여러분, 배부 차이가 나왔어. 그럼 무조건 공식 몇 개 쓰라고 그랬지? 3개 쓰라고 그랬어요. 공식 3개. 첫 번째부터 써보자. 제조간접비, 제조간접비 예상액, 제조간접비 예상액 나누기 예상시간. 제조간접비 예상액 나누기 예상시간은 예정 배부율. 예정 배부율. 자, 두 번째는 예정 배부율. 두 번째는 예정 배부율 곱하기 실제 시간. 곱하기 실제 시간은 예정 배부액.
예정 배부액. 세 번째는요. 예정 배부액이 예정 배부액과 실제 발생액을 비교해서 예정 배부액이 실제 발생액보다 커요. 실제 발생액보다 크면 이걸 무슨 배부라고 한다고 그랬어?
아,
과대 배부. 만약에 작으면 이건 무슨 배부?
아,
과소 배부 라는 말 쓴다라고 그랬죠? 대입 한번 해보자. 대입 한번 해보자. 예상 노무 시간은 몇 시간? 5만 시간. 예상액은 얼마래요? 250만 원.
250만
여기 봐요. 재정간접비 예상액은 250만 원. 예상 시간은 몇 시간? 몇 시간?
5만
5만 시간. 5만 시간. 그럼 얼마 나오니?
50원
50원. 제조간접비 예정 배부율은 50원이 나와요. 그럼 50원 곱하기 50원 곱하기 거기 실제 시간이 나와 있을 거야.
5천
실제 시간은 몇 시간이라고 나와 있어요?
5천
5,000시간 나와 있어요. 실제 시간은 5,000시간. 그러면 얼마 나오지?
25만 원
25만 원이 예정 배부액이 되는 거야. 자, 예정 배부액이 25만 원인데 실제 발생액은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30만
30만 원 나와 있어요. 그러면 예정 배부액이 작은 거죠, 그쵸? 작으면 무슨 배부라고 그랬어?
아,
과소배부. 예정 배부액이 작으면 과소배부가 되는 겁니다. 과소배부 얼마가 되는 거죠? 5만 원.
5만.
13번. 자, 다음 중 역진성 완화를 위해서 도입한 제도를 뭐라고 하지? 면세제도라고 하죠. 역진성 완화를 위한 제도, 면세제도. 14번. 자, 부가세법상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않는 특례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물었습니다. 담보 제공, 조세 물납, 법률에 따른 수용, 이런 것들은 재화의 공급이 아니에요. 근데 제품을 위상으로 팔았대. 팔았지, 그치? 얘는 재화의 공급이죠. 그러면 더 불러줄 테니까 받아 적어보실래요? 1, 3, 4번 말고도 뭐가 있나? 자, 받아 적어보세요. 견본품 제공. 견본품 제공. 여러분들 샘플, 요즘은 샘플 주는 데도 많지 않은데 샘플 화장품 가게 가면 많이 주고 막 그랬었잖아요. 그쵸? 그런 것들을 우리가 견본품 제공이라고 하고요. 그건 파는 게 아니잖아요. 그치? 견본품 제공. 그 다음에 강제 경매, 강제 공매. 강제 경매, 강제 공매. 그 다음에 총괄납부 승인 얻은 자의 직매장 반출. 총괄납부 승인 얻은 자의 직매장 반출.
총괄납부 승인 얻은 자의 직매장 반출. 썼어요. 하나만 더 써보자. 사업의 포괄적 양도. 사업의 포괄적 양도. 이런 것들은 재화의 공급이 아닙니다. 자, 담보 제공, 조세물납, 법률에 따른 수용, 뺏기는 거야. 나라에 뺏기는 거. 법률에 따른 수용. 그 다음에 또 뭐 불러줬죠, 내가? 견본품 제공. 그 다음에 강제 경매, 강제 공매. 그 다음에 총괄납부 승인 얻은 자의 직매장 반출. 그 다음에 사업의 포괄적 양도. 이런 것들은 재화의 공급이 아니에요. 자, 과세표준에 포함하지 않는 거. 자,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1번의 할부 판매 시 이자 상당액, 개별 소비세, 대가의 일부로 받는 운송비. 또 하나 받아 적어봐. 4번 밑에다가 판매, 장려, 금품. 판매, 장려, 금품. 판매, 장려, 금품. 이런 것들은 포함하는 것. 이런 것들은 포함하는 것. 과세표준에 포함하는 것이라는 말을 써요. 과세표준에 포함하는 것. 이 1번, 여러분 1번, 2번, 4번, 5번. 내가 지금 불러준 걸 5번이라고 그랬을 때, 지금 불러준 걸 5번이라고 그랬을 때, 그 다섯, 1번, 2번, 4번, 5번은 과세표준에 뭐라고요? 포함하는 것. 이란 말 쓰는 거라고요. 과세표준에 포함하는 것. 근데 이 3번의 매출 할인 밑에 써볼까요? 매출 할인 밑에 매출 에누리. 매출 할인 밑에 매출 에누리. 컴마하시고 환입. 컴마하시고 환입. 컴마하시고 연체이자. 연체이자. 컴마하시고 국고보조금. 국고보조금. 컴마하시고 공공보조금. 공공보조금. 자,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과세표준에 포함하지 않는 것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14번, 15번은 있잖아요. 여기 봐. 14번, 15번은 암기하면 엄청 쉬운 문제. 암기 안 하면 찍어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치? 그런 문제가 제일 짜증나는 문제지. 암기를 하면 그 눈에 보이는 거야, 답이. 근데 암기를 하지 않으면은 찍을 수밖에 없어요. 그거 어떻게 해? 그치? 시험 볼 때마다 색다르게 이렇게 뒤바꿔서 나오고 하니까. 그래서 과세표준에 포함하지 않는 거 3번에 매출 할인, 매출 에누리 또 뭐 있다고 그랬어요? 매출 환입, 그 다음에 연체이자 받은 거, 국고보조금 받은 거, 공공보조금 받은 거는 포함하지 않는 것. 그 다음에 이자 상당의 개별 소비세, 대가의 일부로 하는 운송비, 판매 장려금품은 과세표준에 뭐라고요? 포함하는 것. 그렇게 공부를 해주시면 됩니다.